다른 틀이거든요. 좌하고 우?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파입니다. 근데 다들 나보고 빨갱이랍니다. 왜? 저는 일본 놈 하면 아주 치가 떨리거든요. 일본 놈 하면 치가 떨리는 이유도 별로 없습니다. 일본 놈들 싫습니다. 그냥. 왜 싫으냐고 물어보면 천 가지 만 가지 될 수 있겠지만 일본 놈들 정말 싫습니다. 근데 왜 싫은지 하냐, 그 제 마음속 바탕에는 제가 진정한 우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 민족주의자 맞습니다. 근데 저를 두고 빨갱이랍니다. 왜 빨갱인지 모르겠습니다. 좌하고 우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이비 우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매국노들, 매국노라는 표현도 아깝습니다. 허접 쓰레기들이 마치 자기가 우파인 양, 마치 자기가 우파랍니다. 일본 놈하고 손잡고 미국 놈 똥구녕 핥아주면 그게 우파입니까? <laughs> 정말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오는 이런 상황이 대한민국에서 현실처럼, 그게 진짜인 것처럼 현재 대부분 그렇게들 믿고 있습니다. 공사판에서 노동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 노동을 위해서 조종하시는 뭐 관리자들도 그렇고 또 아니 또 있습니다. 그 큰 회사, 뭐 큰 회사들이 있습니다. 뭐, 뭐 삼성도 있을 수 있고 현대도 있을 수 있고 큰 회사에 그래도 간부라는 사람들조차도 좌하고 우를 갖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. 국가 정책이 반대를 하면 빨갱이랍니다. 국가의 발전을 가로막으면 빨갱이랍니다. 여러분들 국가에서 시키는 대로 쫙 따라가면 그게 대한민국이 정말 잘 될 것 같습니까? 일사불란하게 착 움직이면? 그것은 그야말로 그야말로 히틀러를 생각하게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오게 됩니다. 절대로 따라가서는 안 되죠. 비판이 있지 않으면 절대로 발전할 수 없습니다. 누구? 비판이 없으면 우리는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, 우리가 내가 노예가 되지 않고 내 자식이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 오셔서 사대강 좋다, 이명박 너무 사랑스럽다, 그런 얘기 하실 수 있는 분들 좀 제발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그분들하고 싸우겠다? 절대 아닙니다. 싸울 일이 없죠. 왜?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데 엉터리 얘기하면 안 되죠. 정신병원에 갈 얘기 빼놓고. 그렇다고 여기 정신병 그 앓는 환자분들께서 올라오시면 좀 안 되겠지만 어쨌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어떤 어떤 근거에 의해서 쥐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명박 생긴 게 쥐처럼 생겼다? 저는 쥐보다 못생겼습니다. 생긴 걸로 따지면 솔직히. 근데 이명박이 정말 쥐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의 부를 쪽쪽 빨아먹는 기생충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대한민국이 그동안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이 건국을 하고 수십 년 동안 이어온 민주주의에 대한 가치를 훼손하고 있고 더군다나 국토를 훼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쥐라고 생각합니다. 제 얘기가 틀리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올라오셔서 말씀하셔도 좋고요. 저한테 직접 찾아오셔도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